블러썸 학교법정 긴급 속보입니다. 오늘 양세원 변호사님 갑자기 모시게 됐는데요.
네, 매우 중요한 사안이 있어서 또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예, 어떤 사안인가요?
네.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뭔가 법률의 변경과 관련된 새로운 뉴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네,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이 그 개정안이 8월에 지금 그 개정안에 대해서 국회에서 본회의에서 의결이 되어서 아마 이제 내년부터는 개정된 학교폭력 예방법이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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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지금 아시고 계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8월에 통과가 됐군요. 예.
<laughs> 네.
아, 예. 어떤 내용인가요?
네. 네, 일단 세 가지 정도로 이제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기존에는 이제 자치위원회가, 이제 학교폭력 대책 자치위원회가 학교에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학교에 있는 자치위원회에서 가해 학생과 이제 피해 학생에 대한 조치를 결정을 해서 학교장의 권한으로 조치가 내려졌는데요.
네. 네.
이제는 학교가 아니라 교육지원청에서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교육지원청에 설치된 위원회에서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에 대한 조치가 결정이 됩니다.
네.
네, 이러한 점이 좀 가장 큰 변화고요. 두 번째는 학교장 종결 처리라는 제도가 새로 생겼습니다.
네. 학교장이 그냥 사안을 끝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기존의 학교폭력 예방법상에서는 학교폭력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면 반드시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를 열어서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에 대한 조치를 내렸어야 됐는데요.
네.
이제는 경미한 사항의 경우에는 자치위원회를 열지 않고도 학교장이 자체적으로 종결을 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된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기존에는 학교장의 어떤 조치에 대해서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재심 절차가 이원화되어 있었습니다. 네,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요.
아, 네.
개정된 학교폭력 예방법 상에서는 행정심판으로 일원화되어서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들이 권리구제를 받는데 훨씬 좀 쉽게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아마 또 여러 가지 혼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개정의 취지에 맞게 이런 것들이 학교 현장에 잘 적응이 되어서 아이들에게 조금 더 나은 어떤 절차적 토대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러한 변화가 있는 것과 관련돼서 학교 현장이나 이런 곳에서는 나름의 기대와 또 우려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네, 일단 첫 번째로 학교에서 이제 자치위원회가 운영되었던 것이 교육지원청으로 옮겨질 경우에 일단 학교 현장에서의 어떤 행정적인 절차 처리라던가 여러 가지 행정적 부담들은 줄어들 수 있겠지만요.
네. 네.
이 가해 학생에 내려지는 조치가 어떤 처벌이 목적이 아니라 교육적인 조치가 우선인데 학교에서는 어찌됐든 교육적으로 그 학생의 가장 필요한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교육적 접근이 가능한데 교육지원청에 이제 그 위원회가 꾸려지고 위원들이 선임되었을 경우에는 그 학교나 그 학생에 대한 사안을 잘 알기보다는 객관적인 시선으로 이 사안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교육적 조치라는 기본 이 학교폭력 예방법상의 취지가 좀 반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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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법적으로 다뤄질 위험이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네네네.
그 두 번째 상황과 관련돼서도 제가 좀 아까 들으면서 갸우뚱했던 게 학교장 종결 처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사안이 은폐되고 묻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한 부분들이 사실 우려가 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학교폭력 예방법 상에서는 만약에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을 하면 그것이 설사 학교폭력 없음 결정이 나오더라도 반드시 자치위원회를 통해서 그런 결정을 내려라 라는 것이 학교폭력 예방법상의 취지였는데요.
네. 네. 네.
이게 개정이 되면서 학교장이 어떻게 보면 임의로 어떤 학교폭력 사안을 종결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학교폭력 은폐나 축소에 위험이 있을 수 있다라는 지적들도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이제 불복 절차가 그 일원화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절차상의 어떤 혼란을 줄인다는 장점도 있지만 기존에는 피해 학생에 대한 재심을 결정하는 기관과 가해 학생에 대해서 재심을 결정하는 기관이 달랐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같은 의견이 아니라 피해 학생에 대한 기관은 피해 학생을 우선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에서 어떤 재심 절차가 이루어졌는데요.
네. 네. 네.
이것들이 일원화되면서 그 피해 학생을 어떤 우선하기보다는 좀 동등한 관점에서 좀 바라볼 수 있지 않느냐, 또 그런 우려들이 또 있기도 합니다.
네. 네. 이러한 우려점들이 최대한 좀 해소가 되고 우리 그 새로운 개정된 내용이 학교폭력 문제 근절이나 예방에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속보 내용 알려주신 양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